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시대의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멀쩡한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교회가 이스라엘이라는 터무니없는 대체 신학을 신봉하고 있죠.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을 이스라엘에게 하셨는데 지금의 교회는 자신들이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하지만 이스라엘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도 필요 없고 여호와의 절기도 필요 없고 성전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죠. 율법과 여호와의 절기와 성전이 없는 공동체가 과연 진짜 이스라엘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을 전하는 자들과 말씀을 듣는 자들이 모두 같은 생각을 할 때 진짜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이러한 관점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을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앞에 기록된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모세 혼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하는 내용이었다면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세의 말에 동의했기 때문에 그들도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장로들은 모세의 어떤 말을 동의했을까요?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모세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율법대로 살아야 한다고 설명했고 그 내용을 장로들도 동의하기 때문에 모세와 함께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모세의 입장이나 모세의 말을 듣고 동의하는 장로들의 입장이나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는 백성들의 입장 모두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즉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동의하는 바대로 큰 돌을 세워서 그 위에 여호와의 율법을 기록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 그 돌을 에발산에 세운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어떤 산인가요? 신명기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는 맹세의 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기록한 돌들을 에발산에 세운다는 것은 에발산에서 선포하는 저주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받게 될 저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만 세울 뿐 아니라 그 앞에 제단을 쌓고 번제까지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성막을 만들고 성막에서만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육 절의 말씀은 성막이 아닌 별도의 제단을 만들어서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유일하게 허락하신 성막이 아닌 별도의 제단입니다. 그리고 그 제단 앞에는 율법이 기록된 큰 돌들이 있죠.
많은 신앙인들은 성막 또는 성전을 예슈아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제사들과 예식들이 예슈아를 상징하는 행위들이라고 해석하죠. 하지만 오늘의 제단은 성전과 별개의 제단, 즉 예슈아와 상관없는 제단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성전이 무너지는 것처럼 초림 예슈아는 죽을 수도 있고 성전의 제사가 끊어진 것처럼 예슈아의 가르침은 왜곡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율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저주를 받게 된다는 이 맹세만큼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예슈아라 할지라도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저주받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내용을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자 여호와의 백성인 자들은 결코 이 맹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맹세는 오늘의 말씀이 아니라 여호수아 팔 장에서 실행되었는데 팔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이 내용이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들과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즉 이방인들 앞에서 낭독되었기 때문에 이방인이기 때문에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 결코 성립될 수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맹세는 성막에서 드려진 맹세가 아니기 때문에 예슈아의 은혜로도 바꿀 수 없는 절대적인 맹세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큰 돌에 기록하여 석회까지 발라서 보존하는 거죠. 이 맹세가 지금 시대에 우리들에게까지 유효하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들이 이스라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들어야 할 맹세의 말씀도 듣지 않고 영원히 지켜야 할 언약의 말씀도 지키지 않는 자들이 어떻게 이스라엘이 될 수 있을까요? 그냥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고 교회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율법을 지키기 때문에 그리심산 앞에 서게 되고 교회는 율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에발산 앞에 서게 될 뿐이죠. 이 맹세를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리심산 앞에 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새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